여러분, 앨범이 왔어요. 아니 제가 진짜 도 공백기 때 입덕을 하고 폴플이랑 코코아랑 일본 앨범은 관심이 별로 없었는데 이번 히토리쟈나이 때 갑자기 너무너무 사고 싶어져서 아 그러면 C버전 하나만 살까 이렇게 고민하다가 결국 안 샀거든요. 근데 다른 분들이 앨범을 하나둘씩 받는 걸 보면서 또 너무 갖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뒤늦게 캐럿반, B반, C반 이렇게 세 개나 <laughs> 사버렸어요. 일단 캐럿반 먼저 왔어요. 그걸 다 늦게 구해갖고 다 따로따로 구해갖고 따로따로 구해서 배송비도 많이 들어요. 그다음에 에이치앤비 너무 예뻐. 아! 에이치앤비부터. 아! 호시 이거 너무 갖고 싶었는데 너무 예쁘지 않아? 이번 호시 에이치앤비가 너무 예쁜 것 같아. 제발. 아 맞아. 이번엔 제가 똑똑똑 성애자지만 큰맘 먹고 안 하려고요. 쓰담쓰담만 쓰담쓰담만 해줄 거예요. 아니요, 호시의 기와 정한이의 기. 맞지? 맞지? 왔을 거라고 믿어. 거기 있지? 아 근데 엄청 가볍다. 포토북이 얇아서 그런가? 제 일본 앨범 처음이에요. 뭐, 어, 잠깐만. 아, 포토북을 보면서 마음이 진정, 진정. 어, 하자. 어쩔 수 없어. 아, 저 이거 컴포 떴을 때부터 너무 예뻐서 사고 싶었거든요. 결국 샀네요. 이거. 근데 너무 적어 포토북이. 아니 비싼 건 더 비싸면서. 거기 있지? 거기 있지? 어! 버논이. 버논이. 버논이가 왔어. <laughs> 버논이. 왜 이렇게 웃기지 이 사진? 어. 아깝지만 버논이 완전 귀여우니까. 오케이, 버논이. 아니 여기 하자가 있어서 이 위에 원래 앨범 포카 이래? 너무 속상한데? 어쩔 수 없지. 제 첫 일본 앨범 포카 그리고 에이치앤비. 호시 포카 교환한 거랑 드디어 히토리쟈나이 마지막 B반이었어요. 어, 이거 이렇게. 어, 신기하다. 에이, 카메라 왜 이렇게 더럽지? 아니, 하자 확인하고 왔는데 포카가 이렇게 휘었어. 뭐야 이게. 뭐 어디에 깔아두면 괜찮아지길 바라면서 노트북 밑에 둬야겠다. 히토리쟈나이 제발. 호시야 이번엔 있지? 어, 엄청 이쁜데 나왔네. 오, 에이치앤비를 가버렸군. 정한이랑 쭈니 왔네요. 제발. 오늘 행운의 포카는 이걸로 할까? 호시야 정한아 여기 있지? 호시야 정한아 여기 있지? 호시야 정한아 여기 있지? 여기 있다고 믿어. 고마워. 잘 왔지? 아 진짜 제발. <laughs> 아 너무 예쁘다. 와 <laughs> 민규 바지 뭐야? 정한아 왔니? 민규야 네가 왔니? 승철아 너야? 오징이. 슈아도 좋아. 디니 디노 디노. 아 호시나 호시나 나올 때 됐잖아 그지? 아, 일본 앨범은 보기가 너무 승관이도 너무 예뻐. 도겸이도 명호도 다 예뻐.
와, 나 진짜 <laughs> 너무 충격적이야. 와, 오케이. 대박. 엄마한테 말하고 와야지. 딱 웃으면서 갔더니 <laughs> 엄마도 민규 나왔냐고. <laughs> 아, 너무 웃기다. 어떡해. 대박. 너무 웃겨. 너무 웃겨. 이 정도 운명이야. 그치? 민규야, 나랑 운명인 것 같아. 어떻게 생각해? 나랑 운명이야. 그냥 운명이야. 이렇게 히쟈나 살까? 또 살까? 고민 중. B반, B반에 살까? 고민 중. 오늘 오월 이십일일인데 드디어 두 번째 히토리쟈나이 B반이었어. C반은 언제 올지 모르겠어. 제발 호시야 정한아. 호시야 너라도 와줘. 제가 버논이를 선택했어요. 이게 그 할머니 지갑 속 딱 그 재질이라서 버논이를 선택했어요. 준이 너무 예쁘죠? 그러면 앨범인데, 아 제발 정한아. 저 이제 투버논 있지? 거기 있지? 거기 있지? 제발 있을 거라고 믿어. 응? 고마워. 잘 왔지? 호시야, 호시야 여기 있지? 어? 역시 난 민규 잡이가 맞았어. 민규 조금 오랜만인 것 같은데 민규가 오랜만에 와줬네요. 요즘 좀 뜸해서 살짝 서운했거든요. 난 민규 잡인데 왜 민규가 안 올까? 근데 B반은 솔직히 다 예뻐서 민규도 너무 반가워. 아, 되게 반갑다. <laughs> 민규야, 너라도 나와줘서 고마워. C, C반에는 있겠지, 그치? 와, 조시야. 정한아, 나도 반쪽 카드 갖고 싶은데. 아, 승관이 이번에 포카도 되게 예쁘고 보컬팀. 아, 원우. 요즘 원우가 차애라서. 민규, 민규리. 아, 쿱스. 진짜 완전 지갑 속 그 타이타닉 할머님 지갑 속에 있을 것 같은 사진이란 말이야. 지갑 사면 넣고 다녀야지. 와, 이거 뽀샵이 <laughs> 너무 오케이 예쁘니까 참. 아, 호랑해 호랑해. 음, 아, 이번 준이 포카도 겁나 예쁜 것 같아. 어제 중국 뭐냐 고백데이여서 준이가 노래 내줬잖아요. 너무 이런 사소한 곳에서 감동을 받는 저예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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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뭐 이 정도면 음, 네. 아, 교환 글부터 올리고 C반이 빨리 왔으면 좋겠네요. 오늘은 오랜만에 제 생일이라서 생일 앨범깡. 어, 엄청 좋은 냄새나. 하나 버전 두 개. 하나밖에 없어서 포토북 중복만 아니었으면 좋겠는데. 약간 중복 비리. 정한아, 호시야 잘 왔지? 정한아, 호시야 거기 있지? 호시야, 정한아 있지? 있다고 믿을게. 있는 거 맞지? 오케이 있어. 아, 헹가래 너무 오랜만이야. 포토북은 어? 중복 포포팀 있는데 포포팀이 또 포포팀 또 이거는 힙합팀이었으면 좋겠다.
어! 나 포포팀 포토북만 세 개야. 오케이. 포카도 설마 중복은 아니겠지? 설마. 좌시! 좌시! 잠깐만. 아, 제발. <laughs> 제발. 오케이. 제발. 제발. 아니야, 아니라고 해줘. 민규. 난 <laughs> 역시 민규잡이. 민규잡이. 쭈니! 대박. 쭈니 옛날에 포카 너무 예뻐서 갖고 싶었는데. 아, 제발. 아, 제발. 굉장히 허무하게. 아, 왜? 왜? <laughs> 최애 안 나오는 것보다 중복이 제일 속상한데. 아니, 아, 그래, 그럴 수 있지. 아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헐, 되게 예쁘다. 그치? 하이브 포카를 진짜 힘들게 어, 델구를 찾아서 했어요. 저 진짜 한국 살았으면 <laughs> 진짜 두 번 세 번 갔을 것 같은데 왜 한국에만 해주냐고요. 진짜 여기 사는, 사실 중국에 해도 중국 땅이 너무 넓어서 가기 청, 저, 저희 지역에 사는 게 아니면 가기 힘들었을 것 같은데. 어머, 사탕도 넣어주셨어. 응. 네, 저 포카랑 샀는데 아, 지금 너무 후회돼요. 엽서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laughs> 엽서 갖고 싶다. 근데 이미 비싼 해외 공구비를 내, 해외 택배비를 내갖고. 예쁘죠? 너무 예뻐. 너무 갖고 싶었어. 아니 근데 사이즈가 어떻게 가? 사이즈를 그냥 포카 사이즈로 해주지. 이런 애매한 사이즈로 해주다니. 심지어 이거는 현장 수령만 가능해. 어, 어떻게 열어? 아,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부러질 것 같냐? 이거 어떻게 열어? 어떻게 열어요? 음, 알려줘, 알려줘. 뭐야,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음, 엥. 어. 잠깐만요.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하다가 열었어요. 이렇게 되게 뭔가 신기하게 열리는. 뭐지? 왜 찬이만 뒤에 이렇게 동떨어져 있는 거야? 이렇게. 오, 사진 같아. 등처리. 정말 이것 때문에, 제가 이것 때문에. 아, 너무 예쁘지? 음, 귀여워. 완전 얼빡이다, 원우. 우지 너무 귀여워. 말랑뼈. 아, 뭐야. 민규 안녕. 도겸아. 저, 아, 승관이 너무 귀여워. 버논이도, 찬이도 진짜 다 잘 나왔는데 제가 원래 분철을 하려고 했는데 못할 것 같아. 너무 예뻐. 어떡해. 근데 이걸 어떻게 보관을 하나요? 음, 일본 트래커보다도 큰 것 같아. 일트보다도 크네요. 일단 상자에 다시 저는 일단 정한이 앞 페이지 두고, 아, 고민되는데 뒷면에 사진을 찍어야겠다.
그리고 아, 승관이 너무 귀엽다. 진짜 어떡해. 요즘 승관이 좋아요. 뒷면은 그냥 세븐틴 하이 인사이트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막, 아, 하던 게 못 난다. 이렇게 아, 이렇게 이렇게 아, 예뻐. 너무 예뻐. 아, 좋은데? 이렇게 세우면 약간 카세트 테이프 느낌 나고 좋다. 드디어 호시 티티티가 왔어요. 진짜 해외 택배 기다리기 너무 힘든데 박스가 너무 커서 좀 놀람. 설마 이렇게 크진 않겠죠? 포카 제발 제가 원하는 거 나왔으면 좋겠어요. 저 오늘 생일이에요. 오늘 오월 이십팔일 민규 원우 빛설씨 나오는 생일 선물도 받고 오늘 일어나서 태어나줘서 고마워도 듣고 아주 좋습니다. 딱, 딱 이것도 생일날 도착하고 이 정도면 운명이야. 운명. 어, 오, 엄청 얇다. 대박. 왜 이렇게 얇아? 어머, 깜짝아. 얇고 크구나. 그래도 잘 온 것 같네요. 뭐 흠집 같은 거 없이. 아, 근데 진짜 얇다. 포카가 어디지? 아, 봤어. 호싱. 오, 어, 근데 되게 조그만 느낌이다. 아닌가? 아쉽게도 제가 원하던 포카는 아니었지만 중복만 아니면 좋겠어. 어, 약간 살짝 작은 것 같아. 어, 그리고 딱, 딱딱하다. 그럼 이거. 이번엔 안 보고. 제발 중복만 아니었으면 좋겠어. 제발. 제발 호시야. 어때? 봐봐, 살짝 작죠? 와우. <laughs> 왜? 아니, 어제 하나 앨범깡도 중복을 뽑고, 아니, 내가 중복 뽑으려고 두 권 산 줄 아나. 진짜. 교환을 구할 수 있을까? 못 구할 것 같단 말이야. 응, 덕지나 봐야지. 아, 근데 사진이 장난 아닌 것 같아. 어머, 진짜 대박. 아, 와, 호시나, 호랑이, 호랑이. 저 피하고 있는 컴퓨터 하나 봤는데, 장난이야, 장난이. 와, 호랑이, 호랑이. 아, 호랑이. 우와, 소리가. 음, 귀여워. 근데 피하고 싶다. 오. 오. 이렇게 중복이. 아, 또 유얼 초이스 앨범에서는 중복이 없길 간절히 빌겠습니다. <laughs> 이런 택배가 하나 왔는데 원래 오늘 콜북이 오기로 돼 있었는데 사이즈가 콜북이 아니야. 제가 정한이 언오드를 일괄로 육 점 일? 태포 육 점 일 정도로 양도를 큰맘 먹고 받았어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양도를 잘 받은 것 같아. 음. 그래서 원래 갖고 있던 언오드를 팔까 그냥 중복으로 갖고 있을까 고민 중이거든요.
한 장씩 모으기가 너무 귀찮아서 그냥 그냥 이렇게 다 받아버렸어요. 어우, 포장이. 여러분, 텀블러에 이렇게 테이프 붙여주시면 안, 안 떼져요. 테이프 자국 나와요. 음, 카드를 베어버릴까 봐 좀 무서운데. 오케이. 와, 진짜 포장 꼼꼼히 잘 해주셨다. 이거 하나하나 그 빛 비춰서 화장 시켜주거든요. 음, 음, 예뻐. 이게 리얼. 네, 들었어요. 제가 카드를 놓을 공간이 부족해서 골프도 샀어요. 골프. 아, 너무 예뻐. 복배 정말 예쁘지 않아요? 너무 예뻐. 이거를 화장 확인을 제가 굳이 해야 할까요? 어, 너무 귀찮은데. 아름다운, 아름다운 때려주네요. 굿. 아, 아. 음. 근데.
호시탐탐 노리던 멤버십을 양도받았어요. 일괄로 상자가 파손돼 있다고는 들었는데 아, 이게 생각보다 엄청 작구나. 음. 이렇게 카-, 카드까지 같이 양도를 해주셔서 조금 당황스럽고 너무 예쁘다. 어떡해. 진짜 너무 더운데 호시 잡지가 와서 가지, 가지고 왔어요. 어. 너무 귀여워. 너무 얇은데? 아, 진짜 역대급으로 얇은 것 같아. 어머, 어떡해. 찢어질 것 같아. 와, 너무 예뻐. 음, 말랑붙여. 햄, 햄랑이를 어찌하면 좋을까? 와, 포스터 진짜 예쁘다. 잡지를? 어, 어머, 오피피에 싸져 있어. 대박. 대박인데? 너무 예쁘죠? 사월호인데 유월에 받았어. 말이 돼. 이건 목차 같은 거 없나? 이건 진짜 잡지 재질. 원호 잡지는 이게 아니었는데. 음. 한번 제가 혼자 천천히 읽어볼게요. 아, 너무 예쁘다. 어떡해. 진짜 예뻐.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최고. 왜 유독 귀엽게 나온 것 같아, 이 잡지가. 컷이 이제 없나? 없는 것 같고. 이것도 똑같겠죠? 아, 예쁘다. 어, 뭐지? 포카 똑같나? 잡지는 똑같. 어, 귀여워. 뒷면 똑같고. 화질이 좋진 않아요. 귀여워. 이거랑 이게 더 귀엽고 이건 멋있고. 이렇게 포카를 위해서 거의 잡지를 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의.